여러분 오늘 또 안녕하십니까? 요즘 에, 봄에 삼월달이면 한국 자생춘란을 재배하시는 모든 애란인들은 분갈이, 난석갈이를 하시기 때문에 상당히 바쁜 시간들을 보내고 계십니다. 전국 에, 시도, 전국대회 여러 곳에서 꽃 전시회를 출품하시고 이제 전시회가 끝나면 회수하여 꽃대를 절하고 분갈이를 하면서 난석갈이를 하면서 어, 올 신아가 어떻게 올라올 것인지 에, 그 유무를 에, 정상적인 에, 그런 상태를 또 비정상적인 상태를 파악해서 조치를 하게 됩니다. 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에, 건강한 신아의 에, 그 금년 싹으로 올라올 에, 모습이 에, 아주 크게 잘 붙어서 어, 성장하고 있는 것을 에, 보게 됩니다. 신아가 잘 붙고 건강하다는 것은 에, 난초의 전체적인 건강 상태, 균형미가 아, 아주 어, 어, 잘 발육이 되고 성장하고 있다고 보여지는 것입니다. 어, 하단에도 제가 올려드린 대로 춘란의 뿌리는 에, 잎을 에, 건강하게 만들고 그 잎은 광합성을 통해서 에, 아름다운 꽃을, 건강한 꽃을 만들며 어, 이 모든 과정의 에, 성공적인 배양은 에, 재배자에게 있다는 것을 에, 제가 밑 하단에 글로 올렸습니다. 에, 한국 자생춘란이 산에서부터 자생지서부터 생강근을 달고 어, 수집되어 어, 난실에서 그 환경에 맞게 에, 분해서 재배가 되면서 한 해 한 해 신아를 올리고 두세 촉, 네다섯 촉이 되면서 어, 잎도 그 숫자가 아, 네 장, 다섯 장, 여섯, 일곱 장씩 이렇게 상작으로 어, 발전 성장합니다. 그 과정에서 어, 신아에서는 거의 꽃을 달지 못하고 에, 그 어, 이전의 이 신아 아, 모촉에서 어, 꽃을 달거나 아, 또다시 신아를 올리는 에, 그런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신아는 항상 전진 쪽에서 신아가 달리고 꽃은 모촉에서 어, 달린다는 것입니다. 먼저 올라온 꽃은 작고 나중에 올라오는 꽃이 더 건강하게 꽃대도 형성이 돼서 올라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 꽃이 빨리 올라오고 늦게 올라오는 것 차이에 따라서 또 화색이 달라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꽃색과 그 다음에 화형 자체를 균형미 있게 또 화사하게 키우는 방법은 그 환경에 따라 그 재배자의 그 기술적인 노하우가 필요한 것입니다. 지금은 꽃을 달기보다는 신아를 다는 계절이기 때문에 신아의 위치가 벌브 좌우에 정상적인 위치에서 자라서 올라와야만 여러 촉이 되었을 때 그 벌브의 위치가 일률적이고 분에 심었을 때 그리고 어, 밑에 달려진 신아가 성장을 해서 또 다시 신아가 밑을 달게 되는 반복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봄에 신아가 더 커지기 전에 제거를 해서 정상적인 위치에서 신아를 다시 유도하는 방법을 재배자라면 봄 분갈이, 난석갈이 때 반드시 처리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잎이 건강하고 뿌리가 건강하면 역시 신아도 건강하게 붙어 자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욕심을 부리면 무엇이든지 오래 가지 못하고 또 건강하지 못하다는 것을 식물을 재배하면서 많이 터득을 하게 됩니다. 어, 뿌리가 굵거나 가늘거나 이런 상태가 반복이 되면 에, 이미 그, 어, 분에서 재배된 난초는 에, 그 품성에 따라 아, 생장 능력이 있는 에, 난초의 영양 상태라든지 에, 또, 어, 흡수하는 에, 영양분에 의해서 에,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 특히 재배자의 에, 그, 어, 관리나, 아, 내지는 예방이나 처방에 있어서, 어, 잘못 판단하게 되면 에, 과비도 될 수 있고, 어, 그리고, 어, 살균이나 살충제를 과다하게 투약을 하게 되면 에, 겹쳐지는 부분 때문에 에, 오용하게 돼서, 어, 난 뿌리가 지나치게 굴곡지고 굵어진다거나, 아, 그리고 잎 끝이 또는 뿌리의 끝이 검게 타는 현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어, 난초의 식물에 가장, 에, 치명적인 위험한 병 중에 하나가 곰팡이병인데, 에, 이 곰팡이가, 아, 이제, 에, 식물의, 에, 벌브나 뿌리에, 에, 흡착이 돼서, 어, 영향을 주게 되면, 에, 벌브도, 어, 이제, 에, 상하게 돼서 죽게 되거나, 어, 결국, 에, 다른 질병을, 에, 면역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어, 생겨가지고, 어, 전부 다 고사하는 연부나 근부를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애란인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에, 연부인데, 에, 연부의 원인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요. 어, 그래서, 어, 항상 기구를 소독하는, 에, 습관을 길러야 되고, 그리고, 어, 난분이나, 아, 난석을 잘 갈아주는, 에, 그런, 에, 노력도 필요하고, 어, 물주기를, 에, 에, 잘 계절에 맞게, 에, 관수해서, 어, 마르지 않도록, 에, 또는, 에, 지나치게, 에, 물이 넘치도록 하지 않는 것도 통풍에 관련해서, 어, 중요한 의미가 있다, 이렇게, 에, 여겨집니다. 아, 매일, 물을 매일 주거나 자주 줘도 관계는 없지만 통풍이 되지 아니하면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식물은, 에, 빛을 적당히 잘 주어야 되고, 어, 그 빛으로 인해서 잎이 광합, 광합성을 하고, 어, 전체적으로 건강을 유지하는, 에, 그런 상태가 되기 때문에 뿌리도 있고, 어, 잎도 좋고, 어, 꽃도 좋아지는, 에, 그런 상관관계를 갖게 됩니다. 아, 그래서, 어, 뭐, 어, 산에 있는 자생란 같은 경우에는 에, 스스로 어, 계절에 맞는, 음, 또 환경에 맞는 에, 그런 곳에서 잘 자라겠지만, 에, 분에 심은 난초는 에, 재배자의 특별한 관리가 아, 필요합니다. 모든 식물 재배가 그렇겠지만 에, 더욱이 한국 자생춘란의 관리는 에, 더 어, 어, 예민하고 어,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됩니다. 아, 신아가 아, 벌써 삼월인데도 많이 컸습니다. 아, 기온이 상승하고 어, 어, 이제 에, 대구난연합회에도 어, 한 주를 땡겨서 어, 전시회를 하겠다는 에, 이야기들이 지금 상의되고 있는데, 에, 정상적으로 가온하지 않고 어, 계절에 맞게 잘 에, 피워진 난초를 에, 전시품에 에, 출품해서 많은 이들과 함께 에, 좋은 에, 꽃을 관람하고 어, 이야기거리가 되는 에, 그런 한국 자생춘란의 에, 재배 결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에, 지나치게 한 분에서 촉수가 많으면 분촉도 해야 되고, 어, 나눠서 키우지요. 어, 키워야 되고, 그리고, 어, 더 많아지게 되면 뭐 여러 가지 방법에 의해서, 어, 교환하거나 판매를 하거나 나눔을 갖게 됩니다. 어, 한 품종을 여러 해 동안 에, 전시회에 에, 출품하는 것도, 어, 재배자의 에, 어떤 에, 그 새로운 에, 감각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품종을 재배하면서, 어, 시기에 맞게 에, 또 필요에 따라서, 어, 꽃을 전시하는 에, 그런 에, 융통성도 필요하겠다고 생각이 됩니다. 보시는 난초는 에, 제가 아, 금년에 에, 재배를 하여 정상적인 꽃을 달고 전시 출품을 하려고 했으나, 아, 꽃을 달지 못하고 에, 한, 한 대의 꽃으로 올라온 화분도 있고 두 대의 꽃으로 올라온 화분이 있었는데, 에, 그게 바로 송옥입니다. 그래서 송옥은 에, 삼월 중순이 넘어가야 정상적으로, 어, 저희 환경에서는 에, 꽃을 올리고 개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금년에 난실에서 개화를 시키고, 어, 난실 사무실에 에, 여러 애란인들에게 에, 전시를 하고, 어, 좋은 이야기거리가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원명인데, 에, 대주된 원명이 꽃을 달지를 못해서 어, 전시에 출품하지를 못했습니다. 아, 원명이 여러 화분이 되는데, 에, 꽃을 달기 위해서 대주로 키우고 있는, 에, 화분입니다. 아, 그리고 색화소심이나, 아, 또는 뭐 중투화, 아, 또는 뭐, 어, 주구마, 아, 아, 그리고, 어, 뭐 수채색설, 어, 이런, 에, 계통들의, 에, 난들을 제가, 아, 좋아하고 키우고 있는데, 에, 옛날에는, 에, 고가의 난초들이 지금은 많이 저렴해져서 키워보고 싶었던, 에, 그, 어, 품종을, 에, 구입하여, 어, 재배하고, 어, 있는 현실입니다. 어, 원명이, 에, 촉수로는 많고, 어, 분수로도 많은데, 에, 꽃을 달아서 전시에 출품하기 위하여, 어, 정성을 다해서 키우고 있습니다. 에, 칠 대 삼 정도의, 에, 난실에, 에, 엽배와 꽃물을 키우고 이십사, 이십사, 에, 삼백육십오 일, 에, 오십이 주를, 어, 자주 난실을 방문해서, 어, 엽배를 보는, 에, 그런, 에, 꽃이 전화된 이후에 엽배를 보는 기쁨도 있기 때문에, 에, 칠 대 삼 정도의 비율을 가지고, 어, 엽배와 꽃물을, 에, 재배하고 있는데, 에, 사백 분 정도에서 오백 분 정도, 어, 가까이 됩니다. 분수는 거의 의미가 없습니다. 한 촉도 한 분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꽃을 달 수 있는, 에, 능력이 된 화분을, 어, 이제 분수로, 어, 이렇게, 에, 여기고 있고, 에, 엽배 같은 경우는, 에, 세 촉 이상의 이 촉수를, 에, 지니고 성장을 하고 있는 과정이라면, 에, 그렇게, 에, 제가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에, 많은 분들이 난석도 다양한 회사에서 나오는 난석들을 쓰고 있는데, 에, 저는, 에, 몇 가지 이 난석을 배합을 해서, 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에, 특히 이 옛날에는 대석, 중석, 소석으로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대석은 다 쓰지 않습니다. 쓰지 않고 중석과 소석만, 에, 사용을 하는데 주로 소석을, 에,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아, 비료는, 에, 마감프케이, 마스나가, 아, 그리고, 어, 액비로는, 에, 하이포넥스와 베네딜, 에, 이렇게, 에, 사용하고 있고요. 아, 그렇게, 에, 뭐 수십 년 사용을 했어도, 어, 꽃을 다는 데는 아무 이상이 없고 번식하는 데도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지나치게, 에, 여타 다른, 에, 그 비료들을 과비하게 되면 에, 뿌리가 까매지거나 어, 뿌리가 굵어지거나 지나치게 굴곡된 뿌리가 굵어지거나 뿌리끝이 까맣거나 이런 여러 가지의 부작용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에, 되도록이면 에, 과배하지 않는 에, 측면에서 어, 그렇게 에, 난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에, 요즘은 에, 분갈이 시기이기 때문에 에, 많은 분들이 에, 정성을 다해서 어, 한 화분 한 촉씩 또 이렇게 잘 관리하고 난실을 정리정돈 깨끗이 하는 경우를 우리 난실에서도 많이 보게 됩니다. 아무튼 여러 가지 어려운 난계지만 정말 취미삼아 재배한 난초들이 전시장에서 선을 보이고 같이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측면에서 난을 재배하고 지나친 수익성을 기대하거나 거기에 여러 가지 안타까운 현실이 발생하지 않도록 마음을 자제하고 난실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살충제와 살균제를 이렇게 사용 유통기간 안에 몇 가지 바꿔서 이렇게 해마다 약국을 방문해서 준비했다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간이 넘어가거나 또는 변질된 것은 모두 폐기하고 새로 구입하여 사용합니다. 기구를 항상 살균제, 살충제를 비율로 그릇에 타놓고 가위나 집게를 담궈가면서 그렇게 사용을 합니다. 모든 질병이 취급을 잘못함으로 인해서 전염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사월달, 오월달에 이 표면에 흑점병 무늬들이 많이 발생하고 한여름에는 염부와 금부로 인해서 고사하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입니다. 죽는 데는 고가와 저가를 가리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애란인의 정성과 노력, 그리고 여러 가지 배양의 필요성을 환경에 따라 갖추어야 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